네, 여기는 아라마루 아쿠아리움입니다. 네, 보이시죠? <laughs> 네, 엄청 큰 고래 화석인 것처럼 이렇게 조형물이 있는데 대왕고래라고 하네요. 네, 아라마루 아쿠아리움 사천의 자랑인데요. 한번 들어가 보시죠. 아, 네, 아쿠아리움 이 안에 들어왔습니다. 와, 여기 보니까 바다사자가 있네요. 캘리포니아 바다사자라고 하는데, 안녕. 와, 자유롭게 헤엄치고 있습니다. 안녕. <laughs> 네, 물범도 있고요. 네, 바다사자도 있습니다. 아, 사천 바다에는 이렇게 방파제가 있겠죠. 네, 방파제와 물고기도 엄청 많습니다. 여기 보니까 가오리도 있고 다양한 물고기들이 함께 어울려서 살고 있어요. 물고기 떼지어서 저게 하네요. 자연의 신비입니다. 가오리 보이시나요? 아, 엄청 크네요. 저렇게 큰 거 처음 봅니다. 여기 보십니까? 와, 여긴 다른 물고기도 많아요. 이 물고기 좀 신기하네요. 뒤집어져 있네요. 누워서 하는 건가? <laughs> 아, 엄청 큽니다. 아, 물고기 진짜 많아요. 오, 신기합니다. 다 똑같이 생겼어요. 여기는 또 상어가 있네요. 와, 상어 보이시나요? 큽니다. 알비노 돌연변이라고 하네요. 백색, 저기 있다. 알비노. 작은 물고기들도 있어요. 금붕어도. 신기합니다.
여기 보니까 소원 빌 수 있는 그런 게 있네요. 예. 예, 많은 소원을 지금 이렇게 달려져 있습니다. 컴퓨터 갖게 해달라고 하네요. <laughs> 예. 여기는 자기 안내판인데 한국해양과학기술원이라고 과학적인 부분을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부산에 본원이 있고요. 국내 최대 해양과학기술연구기관이라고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바다의 과학적인 부분을 나타내주고 있어요. 오늘의 프로그램 12시 40분, 1시 20분, 2시, 네, 2시 30분, 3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쿠아리스트와 함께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저기 하마 있어요. 엄청 크네요. 하마가 물에 붕붕 떠 있는지 아니면 다리를 이렇게 서 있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아, 저 엄청 큽니다. 하마가. 잠시 쉬는 것 같은데요. 아, 네, 엄청 큰 덕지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수달이 있어요. 저 수달 보세요. 아, <laughs> 저 귀엽네요. 물속에도 들어가고요. 네, 육지에서 생활하는 수달입니다. 아우, 귀여워요. <laughs> 여기에 호수에 사는 그런 물고기들 이렇게 소개가 되어 있네요. 여기 보시면 색깔 노란색도 있고 검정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고 알록달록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 제가 오니까 도망가네요. 서로 잡아먹지 않고 하는 것 같아요. 오. <laughs> 궁금하지? 아, 네. 이곳에서, 오, 여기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배스 있어요. 배스. 공격력이 강한 물고기라고 하네요. 외래종인데 요즘은 많이 이렇게 또 우리나라에 또 서식한다고 합니다. 네. 바다사자, 아까 봤는 바다사자 있어요. 여기 보면 조이, 다그, 비온, 딩키, 브렘 다 똑같이 생겼는데 구분이 가능한 거 보네요. 또 쌍둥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돼 있는데 저 위에서 이렇게 <laughs> 일광욕 하는 것 같아요.
안녕. <laughs> 네, 여기는 슈빌이 있습니다. 슈빌 저기 보이세요? 조용히 있는데 가만히 자주 서 있답니다. 저기가 명당인가요? 슈빌 안녕. 내가 이렇게 해도 눈동자 깜빡 안 하네. <laughs> 슈빌 안녕. 안녕. <laughs> 신기하죠? <laughs> 여기 거북이도 있고요. 네, 다양한 새들도 있습니다. 3시쯤에 오시면 슈빌 먹이 먹는 것도 보실 수가 있어요. 네. <laughs> 서 있는 것만으로도, 네, 사람이 이목을 끕니다. 네, 이렇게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곳에서 또 과학적으로 또 연구하는 기관에 대해서 좀 배워볼 수도 있고요. 또 다양한 동식물도 만나보고, 또 아쿠아리움인데 새들도 있다는 사실, 네, 특별한 슈빌도 있습니다. 슈빌 보러 오세요. 네, 이렇게 인사드리고요. 네, 다음번에 만나요. 안녕.